실상거리가 제일 기억도 많이 나고 가슴으로 더 애틋하고.
아, 확실히 액운을 막는다기보다는 보듬어서 보내시는 느낌으로 하니까 제가 다 몸이 가벼워지는 느낌?
흙을 돋구면서 이게 거기를 하나하나 밟으면서 그 터에 합의합수 된다라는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보는, 보이는 것도 중요하지만 거기에 대한 한 가지 한 가지 한 거리거리에마다 의미를 담는, 우리 엄마가 하시는 게 역시 다르구나.
아, 어머니 오늘 너무 바쁜데요.
너무 바쁘지? 일 년에 한 번씩 오는 행사잖아. 내일 액맥이 하니까 일단 손수 다 만들어서 상 다 차리고 우리 시청자분들이 나를, 나를 믿고 시, 어, 액맥이를 신청해서 하는데 최선을 다해서 해줘야지.
근데 이제 작년에는 계묘년이었고 올해는 갑진년인데 하기 전에 조금 느낌은 좀 어떠세요?
한 해 한 해 사람들의 발음이 틀리니까 최선을 다해서 이제 그분들이 바라고 있는 소원을 이루어줘야 되니까 아무래도 이제 가면 갈수록 가면 갈수록 이제 짐이 무겁지. 그분들이 또 올해 이제 갑진년도 잘 넘어가야 될 텐데 하는 걱정, 걱정도 되고 어떤 식으로 내가 해줘야 될까 하는 그런 것도 있잖아. 부담. 근데 긴장감, 부담감은 항상 있어. 항상. 부담이 많은데 올해는 갑진년은 아마 계묘년보다는 나을 거야. 음, 다 이제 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우리 제자도 그렇고 많이 좋을 거야.
음, 음.
허드렛 일을 하든 뭐 어머님이 분배해 주신 일을 하든 간에 이게 다 제갓집한테 잘 되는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으로 준비했어요. 두 번째는 진짜 많이 배웠어요. 뭐 여태까지 몰랐던 거, 그리고 이제 주의해야 될 거, 특히 조심해야 될 거 이런 걸 많이 일러주셨어요. 그래서 정말 많이 공부하면서 준비했었어요.
하나하나 틀리잖아요. 음, 그럴 때마다 더, 더 간절히 긴장도 많이 하고 올해는 갑진년에는 더 잘했으면 좋겠다는 바람.
그게 되게 다른 것 같아요. 첫 해는 그냥 뭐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니까 그냥 막 수발이 하고 막 그냥 주변 손님들 챙겨드리고 그냥 그게 단 줄 알았죠. 처음에 할 때는. 근데 두 번째 할 때는 이제 뭔가 조금 알겠는 거예요. 아, 저 무게가, 저 싸져 있는 허수아비의 무게가 어머니가 쳐내야 되는 그 무게구나라는 걸 알게 되면서 꽃을 하나 만지든 속옷을 하나 싸든 그 느낌이 달랐어요. 아, 나도 그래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돼야 되겠다. 어, 하나하나 마음가짐이 좀 달라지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굿당도 바뀌고 새로운 장소기도 했지만 뭔가 상차림들도 다 달라졌단 말이에요. 산신할아버지 앞에 야외에다 차리게 되면서. 그래서 모든 거 하나하나가 새로웠던 것 같아요. 마음가짐도 새로웠고, 음, 모든 게 다 하나하나 다 새로웠어요.
안녕하세요.
예.
건강하셨죠? 네. 대잠에 오시는 분들, 오늘 또 액맥이 신청하신 분들 정말 정말 이천이십사 년도 갑진년에 오는 값지게 좀 넘어가세요. 어, 값지게.
예.
행복한 일만 가득가득.
그렇죠.
내가 몽땅 싸가지고 내가 갖다가 넘겨드릴 테니까 등기 이전해서 줄 테니까 전부 다 가방에다 다 넣어가지고 가시라고.
예. 감사합니다.
집에 가가지고 농장에다 풀어놓으셔.
아.
그러면 이제 뭐 올해 갑진년이 값지게 될 거야.
그렇죠.
어, 복이나 망땅 왕땅 갖다 드릴게, 알았죠?
예, 그렇죠.
모시는데 또 이렇게 보신다.
어.
예, 하시는 모시자
아,
에널신을 모시자
아, 확실히 액운을 막는다기보다는 보듬어서 보내시는 느낌으로 하니까 제가 다 몸이 가벼워지는 느낌?
칠성거리 하면은 되게 벅차거든요. 그러니까 울컥할 때도 너무 많고 신명 날 때도 많고.
엄마한테 왔을 때는 제일 칠성거리가 제일 우선이죠. 음, 칠성거리가 제일 기억도 많이 나고 가슴으로 더 애틋하고 제일 나은 것 같아요. 저는 칠성거리. 모든 거리마다 한마음 한뜻으로 하지만 그래도 내 입장에서는 칠성거리가 제일 가슴에 와닿는 거리예요.
신도령의 칠성님네 칠성님네 단미월 할 적에 오늘날에 이 정성을 내가 받고 안아보자 어디 한번 안아보자 칠성공덕을 받지요. 좋다!
예, 그렇죠. 얼씨구. 예, 받들어 주세요.
이 박 삼 일부터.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뽑아줬어.
그렇죠.
그만하면 되겠죠?
아,
아유, 내가 늙었다. 고춘자가 뽑은 거는 빨간 걸 뽑았는데 이다영이는 아직 도가 덜 차갖고 노란 거 돈깃발 뽑는.
예.
저거는 아직까지 돈에 흑탐이 있는 여인이야. 그래서 그대들 돈 요거 본인들이 그렇게 흑탐이 있는가 비.
예.
그러니까 이렇게 뽑아서 이렇게 돈 주고 나는 채수 주고 그러면 되겠죠.
많이 벌어주세요. 예. 그렇죠.
그래서 오늘 우리 이제 여기 오신 분들 정말 올해 갑진년 해운에 작년보다는 나을 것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우리 우리 콩나물 시루에도 한 개씩은 흠집이 나는 게 있죠.
예.
혹여 만에 하나 천하에 하나 좀 잘못돼서 좀 안 되는 집은 고춘자한테 전화하세요. 내가 에이스 해드릴게요.
예.
에이스 해드립니다. 에이스 합니다.
예, 예.
내가 입으로 에이스 해.
예.
어, 내가 가르쳐주면 되잖아. 어떤 부분이 잘못됐으니까 그거 빠져나가면 된다 이렇게 하고 에이스 해드릴게.
예, 그러면 됩니다. 예. 아이!
근데 그거는 하는데 지금 내가 모셔보니까 작년보다는 올해 기운이 많이 나요. 아까 올해는 많이 좋을 거예요.
예, 도와주세요.
알았죠? 도와주고 받들어줄 테니 걱정하지 마시고 내년 이맘때 이 자리에서 다시 볼 수 있는 우리 진짜 고귀한 우리 인연으로 남읍시다.
그렇죠. 예.
알았죠?
예, 그렇습니다.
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그리고 뽑았을 때 어 당연히 이렇게 나올 거라고도 생각했지만 정말 그렇게 뽑아주시고 좋죠.
어, 다행이다. 그거였어요. 첫 생각. 어, 정말 다행이다. 혹시라도, 혹시라도 더 주의할 게 나오면 어떨까? 그런 걱정을 아무래도 이제 걱정을 먼저 하게 되다 보니까. 근데 아, 이번에 진짜 액막이 성공적으로 끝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의뢰해서 내 액증 좀 달래주세요 하시는 분들은 진짜 좋은 걸 가져갈 수 있어서 다행이다. 그게 딱 두 가지 마음이 들었어요.
잘 옵니다. 떨어뜨리는 감내에서 떨어뜨린 감내라고. 어, 만 원에 한 판, 만 원에 한 판.
그곳에 있는 뭐 터에 계시는 이제 신령님들이나 어, 우리 어머니의 신령님들 그리고 제자들의 신명이 흥을 돋구면서 이게 거기를 하나하나 밟으면서 그 터에 합의합수 된다라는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그리고 이렇게 뒤를 돌아봤을 때 모든 신도분들, 선생님들이 다 같이 흥겹게 이렇게 춤을 추고 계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보는, 보이는 것도 중요하지만 거기에 대한 한 가지 한 가지 한 거리거리에마다 의미를 담는 그런 게 굉장히 그 큰 의미가 담기는 게 굉장히 큰데 우리 엄마가 하시는 게 역시 다르구나. 그렇게 하면서 다시 그 큰 의미를 다시 되새겨보는, 네, 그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
이렇게 해서 제발 나가라. 나쁜 것들은 다 나가고 혹시라도 묵혀있던 게 있다면 그거라도 씻겨 나가라 하는 마음으로 같이 다 같이 노력했죠. 그래서 결과는 좋다고 하시니까 기분도 좋았고요.
마지막 살치 때 그 한 집 한 집당 던지잖아요. 근데 던질 때 안 돌아왔으면 하는 마음으로 정말 이, 저희 다 제자분들도 그렇고 어머님도 그렇고 다 거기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이 그런 한 뜻은 마음 같이 다 던졌을 것 같아요. 그리고 잘 나가서 너무 좋고 한 집 한 집당 다 개개인마다 나쁜 액운 다 쳐놔서 나쁜 일 안 생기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액맥이 처음 할 때는 긴장도 많이 하고 걱정도 많이 하고 끝나면 시원섭섭하다. 그날로 행사를 해서 마무리가 되는 게 아니라 갑진년 첫 해 시작해서부터 나가는 해까지는 제자들이 빌어줘야 되잖아요. 한 가정 한 가정. 시원도 했다가 걱정도 됐다가 그런 마음이죠.
어머니도 어머니시지만 우리 이다영 선생님도 모든 걸 이렇게 다 포괄적으로 신경 써주시고 굿 거리 하시면서도 그렇고 이제 막 즐기시면서 굿 즐기시고 같이 살을 쳐내고 하시는 걸 이렇게 봤을 때 그 무게감들, 응. 어머니의 무게감도 그렇고 어, 이 선생님의 무게감도 그렇고 이번에 또 한 번 또 느꼈습니다.
갑진년 새해를 맞이하여서 고춘자 신어머니께서 이렇게 큰 행사를 준비하셔가지고 신형제들과 다 같이 준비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도 올해는 좋은 일 가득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아가시고 올해 한 해 편안하게 지내셨으면 좋겠고요.
계묘년에 안 좋았던 거는 계묘년에 다 떨쳐버리고
더 좋은 일들, 더 건강하고 즐거운 일들이 항상 함께하길 바라겠습니다.
사랑하는 어머니, 이천이십사 년 올해도 액막이굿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올해도
모든 것이 다 잘 풀렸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어머니 많이 많이 사랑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